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 밤도 주님 주시는 샬롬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욥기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내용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저에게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지난 말씀에서 욥의 아내와 친구 엘리바스에 이어 이번에는 빌닷이 욥을 비난합니다. 저는 속으로 위로해 줄 거 아니면, 깊이 공감해 주고 눈물 흘려줄 거 아니면 이제 그만하고 다 나가! 속으로 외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런 과정 속에서 욥의 놀라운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욥은 자신을 후벼파는 사람들의 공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정립되고 있었습니다. 빌닷의 비난에 대한 욥의 반격이자 고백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생명에게 뼈와 살과 힘줄을 엮으심으로 사람을 태에서 나오게 하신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인생을 살피시고 이끄시고 보호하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일 없는 사람이 별다른 감정의 떨림 없이 저런 고백을 했다면 그건 어쩌면 그냥 상투적인 늘상 하는 신앙의 용어일 수 있겠지만 지금 욥처럼 아픔과 괴로움과 비난과 죽고 싶은 상황을 통과하고 있다면 저 고백은 보통 고백이 아닙니다. 자신의 온 존재와 삶을 관통하는 정말로 뜨겁게 그리고 떨림으로 선포하는 하나님을 향한 외침이 아닐까요? 그리고 본다면 고난 속에서도 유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을 웰컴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그럼에도 고난이 닥쳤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의 현존과 대면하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런 우리가 되기를 다짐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삶은 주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자격 없는 자를 부르시고 아들과 딸 삼아 주셔서 자녀답게 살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살아가다 보면 크고 작은 무수히 많은 문제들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이 분명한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고민과 계획과 몸부림과 돌파가 이 모든 것이 주님 안에 그리고 주님을 통하여 진행되는 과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을 향하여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한 주도 저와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쉼과 회복이 있는 주말이 되게 하시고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임을 새삼 기억하는 복된 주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도 세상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자요. 굿나잇.